안녕하세요, 윤새노트입니다. 간단하게 옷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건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빈 바닥도 하나 준비를 해놨습니다. 건축 한번 가볼게요. 자, 빈 플레이트 놓고, 재료는 제가 지금 딱 4개면은 만드는 게 가능한 그런 옷장으로 한번 잡아봤고요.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이즈는 빌드 플레이트가 8 곱하기 8인데 이거는 4 곱하기 4 정도 아니면 4 곱하기 5 정도면은 만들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 정도로 진행을 좀 해보려고요. 한번 부셔보죠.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정리를 좀 해서 밑에는 지금 다 자갈이 깔려 있어요. 정리하기 가장 좋은 게 자갈이더라고요. 4 곱하기 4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바닥은 보통 끝부분, 저 뒤쪽을 건물 벽이라고 생각을 좀 하죠. 건물 벽을 벽돌로, 벽돌? 조약돌로 포장을 하고, 그 다음에 바닥은 이렇게 밝은 나무로 한번 깔아 볼게요. 밝은 나무로 깔아서 바로 여기에 벽을 이렇게 세워서, 벽을 좀 높게 세워야 될 텐데 지금 만드는 거를 좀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모양만 좀 내볼게요. 여기가 지금 건물 외벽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쭉 이렇게 있겠죠 뭐. 그렇죠? 그리고 이 건물 외벽 쪽에 이렇게 벽장에 되는 벽이 좀 있을 거고, 요 안쪽에 이렇게 이제 옷을 넣는 공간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여기 이제 문을 좀 달아야 될 텐데, 문을 이렇게 달면은 보통 문 여실 때 옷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면 안쪽으로 안 열리잖아요. 바깥쪽으로 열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리얼리티가 좀 떨어지는데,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 되게 당혹스러울 거예요. 그럼 나는 이게 바깥으로 열리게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들을 하실 텐데, 자, 반대쪽에서 문을 붙이면 됩니다. 빌드 플레이트 이동.
돌려서 제가 돌아갈 수는 없기에 놓기. 여기 지금 벽이 좀, 네, 벽이 있어서 좀 안 보이니까 벽을 좀 부수고, 자, 요 부분이 아니고 요 위쪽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문이 바깥쪽으로 열려요. 근데 무슨 문제가 있냐, 또 만들다 보면 문이 <laughs> 이렇게 이상하게 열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 문을 붙일 때 문이 이렇게 쌍으로 두 개가 있을 때 붙여야 문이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는 문이 돼요. 그래서 가끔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이상하게 붙은 문을 그냥 부셔주시고 똑같이 다시 한번 설치하면은 자기가 옆에 문이 있네? 그럼 나는 마주보고 만들어줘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마주보면서 만들어져요. 이렇게. 이러면 이제 벽장 느낌 나겠죠? 그렇죠? 자, 요렇게 해서 다시 벽을 만들고 이쪽 벽 만들고 돌아갈게요. 한 3칸 높이 정도 올려보죠. 다시 돌리기. 어이구 힘들어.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문 붙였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어디서 붙여야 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것들을 먼저 붙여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벽 다 만들어 놓고 문 붙이려고 하면 뒤에서 못 붙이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옆쪽, 위쪽 이렇게 벽장 느낌 나게 다 붙여놓으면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벽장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졌어요. 그쵸? 아닌가요? 너무 어설픈가요? 원래 집을 전체적으로 지어놓고 그 중에 지금 이게 딱 있으면 와, 벽장이다 이런 느낌이 날 텐데 지금 딱 요 단면만 만드니까 아무래도 벽장 느낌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돌려볼게요. 얘 닫아놓고 반대쪽 하나만 열죠. 빌드 플레이트를 옆으로 살짝 돌려서 요렇게 보면 느낌 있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벽장을 완료한 모습. 자, 이 벽장을 이제 이용하는 그런 사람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만들었으니 한번 써먹어보죠.
사람이 어딨냐? 바로 몹의 나의 몹. 나의 몹을 가져온 다음에 나의 몹이 지금 15개가 모였는데, 네, 열심히 상자를 열다 보면 나와요. 나의 몹을 딱 이렇게 배치하면 자기 자신하고 동일한 모습의 나의 몹이 열립니다. 자, 얘가 혼자서 문도 열고 닫고 이렇게 혼자 행동하면서 이 옷장을 쓸 거예요. 안녕. <laughs> 야, 너 나와. 자, 벽장을 다시 닫아놓으면, 네, 얘가 지금 이 벽장 주인이 된 거네요. 야, 한번 열어보지 않을래? <laughs> 어디가? 벽을 다 만들어놨으면 여기 와서 좀 문도 열고 그럴 텐데. 자, 어디가? <laughs> 회수! 자, 다시 앞에다가 문 열어! 제가 자꾸 바라보니까 문을 안 여는 걸까요? 왜 나만 봐? <laughs> 문 좀 열으라고! 문 열어! <laughs> 자, 요렇게 해서 한 장 기념으로, 문 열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용하는 모습 기념으로 찰칵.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수집하면 재밌지 않을까요? 빌드 플레이트 여러 개 가지고 일일이 하나하나씩 모양을 내는 것보다 하나 만들고 스샷 찍고 하나 만들고 스샷 찍고 그러면서 갖고 노셔도 될 것 같아요. 오, 귀여워 귀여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바이바이.